데일리베스트 뉴스를 시작합니다. 민노총이 예정대로 21일 오후부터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우선 탄력근로제 확대 저지 등 노동여건 개선을 구호로 내걸었지만 이들에 대한 국민 여론은 대체적으로 싸늘합니다. 그동안 민노총은 현안 해결을 위한 대화를 거부하고 투쟁 강경론으로 일관해왔고 같은 날 민주노총 소속 노조의 고용 세습 명단이 공개돼 민심은 더욱 돌아서는 분위기입니다. 민주노총은 이날 서울을 비롯해 인천과 대전, 대구, 울산, 부산 등 전국 주요 도시 14곳에서 순차적으로 집회를 열었습니다. 민주노총은 전체 조합원 78만 명 가운데 16만 명이 집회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도부가 당초 예상한 20만 명보다는 작은 규모입니다. 이 가운데 민주노총 산별노조인 금속노조에서만 12만 명 이상이 참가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현대, 기아차 등 완성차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조직된 금속노조는 규모가 큰데다가 조직력이 강한 편이기 때문에 이번 총파업에서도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민노총 산하 노조들은 일정 시간 노동을 중단하는 형태로 파업에 동참하게 됩니다. 현대차는 4시간, 기아차는 2시간 동안 모든 사업장에서 생산을 중단한다고 이날 공시했습니다. 실제 집회에 참가하는 조합원은 약 4만 명에 달할 것으로 민주노총은 추산하고 있습니다. 한편 파업 첫날인 어제 서울 여의도 국회 앞에서는 주최 측 추산 1만여 명이 모여 시위를 했지만 행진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두고 부정적 여론을 의식한 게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그동안 도심 대규모 집회가 있을 때마다 거리 행진을 해왔었고 지난 5월에도 최저임금 산입 범위 확대에 반발하면서 국회로 행진한 바 있습니다. 당초 민주노총의 총파업 구호는 적폐청산과 노조할 권리, 사회 대개혁이었습니다. 여기에 탄력근로제 기간 확대, 노동법 개악 중단이 추가된 것입니다. 최근 정치권이 강하게 밀어붙이는 탄력근로제 확대 적용을 전력 저지한다는 입장입니다. 정치권은 현행 근로기준법에서 최장 3개월로 규정하고 있는 탄력근로제 단위 기간을 6개월 혹은 1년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 기간을 확대하지 않을 경우 지난 7월부터 시행된 주 52시간제를 지키기 어렵다는 경영계의 요구를 수용한 결과입니다. 주무부처인 고용노동부 또한 일부 업종의 경우 탄력근로제 단위 기간 확대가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3개월 단위의 탄력근로제에선 길어도 한 달 반 정도 연속 집중 노동을 할 수 있지만 계절적 수요에 대응해야 하는 일부 기업은 4개월 이상의 연속 집중 노동이 필요하다는 게 노동부 설명입니다.
하지만 노동계는 탄력근로제 단위 기간을 확대할 경우 연장 근로 가산수당이 줄어드는 데다 노동자의 건강이 나빠질 수 있다고 우려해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노총이 대화를 통한 해결보단 투쟁 노선을 선택하자 정치권은 물론 시민사회 안팎에서도 싸늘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주요 노동 현안을 사회적 대화를 통해 해결하지 못하고 끝내 파업을 선택한 것은 유감이라면서 파업과 장애투쟁을 벌이는 게 우리 사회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어떤 도움이 될지 함께 생각해 봤으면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한편 민노총은 경사노위의 참여를 끝까지 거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경사노위는 노사 문제 논의를 위해 설치한 대통령 직속기구입니다. 그간 정부는 민주노총에 끊임없이 경사노위 참여를 설득했지만 끝내 거부당했습니다. 20일 경사노위 공식 출범을 하루 앞두고 벌어진 총파업 사태가 정부와 여당에게는 유쾌할 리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날 첫 회의는 문재인이 직접 챙길 예정에 있었습니다. 한국노총 출신인 이수진 최고위원은 노동자들이 어려운 시기엔 생존권 쟁취투쟁을 했지만 대화를 통해 갈등을 최소화하고 문제를 해결한 사례도 많다며 빠른 시일 안에 경사노위에 참여하길 기대한다고 독려했고, 윤영석 자유한국당 수석대변인은 강경투쟁 방식으로 일관한다면 국가 경제 회복은 강 건너 불구경하는 꼴이 되는 것이라면서 최대 피해자는 국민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전망을 좀 내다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총파업을 계기로 정부와 민노총의 관계가 본격적인 대립 국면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전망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연초까지만 하더라도 촛불 민심을 공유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와 민주노총이 서로 등을 돌릴 것이라 예상한 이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1월엔 문재인과 김명환 민주노총 위원장이 청와대에서 만나기도 했었습니다. 현직 대통령과 민주노총 위원장의 단독 회동은 2007년 이후 11년 만이었습니다. 하지만 고용지표가 급격히 악화되면서 정부의 노동정책 기조가 달라졌고 민주노총에 이에 반발하며 홍영표 원내대표 지역구 사무실 점거와 대검찰청 점거농성 등으로 강력하게 맞섰습니다. 편치 않은 노정관계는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이 국회 운영위 국정감사에서 밝힌 민주노총과 전교조는 더 이상 사회적 약자가 아니다라는 발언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고용세습 논란까지 불거져 여론도 등을 돌리는 분위기입니다.
하태경 바른미래당 의원은 민주노총 총파업 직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금속노조 울산지부 소속 A사 노조의 고용세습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하 의원에 따르면 이 회사 노조 조합원의 자녀와 친인척 등 40여 명이 2011년에서 2013년과 올해 A사에 입사했습니다. A사는 현대차의 1차 협력사로 지난해 매출액 2조 원대 중견기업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노조는 2011년에서 2013년 조합원 29명의 자녀와 친인척, 지인 등 30명을 추천해 입사시켰습니다. 올 2월엔 채용 인원 12명 가운데 10명을 조합원의 자녀로 우선 채용할 것을 회사에 요구해 관철시키기도 했습니다. 올 여름에도 우선순위 조합원 자녀와 차순위 8명 등 20명의 명단이 담긴 화이트 리스트를 작성해 우선 채용할 것을 회사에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하 의원은 이번 명단 공개는 민주노총의 고용세습 가운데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면서 의미심장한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뉴스를 마치면서 조금 주제와 맞지 않는 엉뚱한 말일지도 모르겠으나 구독자 여러분 혹시 이 정권 들어 사회 곳곳이 너무 시끄럽고 혼란스럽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언제는 우리나라가 조용한 적이 있었냐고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 정권 들어 그 정도가 굉장히 심해진 듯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좌와 우의 대립, 남과 여의 성대립, 노사 갈등, 세대 간의 갈등 무엇 하나 대립 구조를 보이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21일이었던 어제 국정기획자문위원장을 비롯한 대통령 직속위원회 소속 의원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오찬 간담회를 가진 자리에서 이제 정부가 할 일은 다 함께 잘 사는 포용국가를 만드는 것이라며 그 비전이 국민 삶 속에 뿌리 내리고 열매를 맺어야 소수만이 혜택을 보는 게 아니라 온 국민이 나누는 포용성장 포용국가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는 포용적 성장이란 결국 가진 자의 것을 빼앗아 골고루 나누어 먹자는 사회주의식 배급제도를 말한다며 그걸 고상하게 표현하면 포용적 성장이 된다고 일갈했습니다. 요즘 골프장에서는 문재인 골프 내기 방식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이 내기 방식은 이렇습니다. 각자 10만 원씩 내서 모은 40만 원의 상금을 갖고 출발해 각 홀이 끝날 때마다 10만 원을 성적순으로 나눠 갖습니다. 이렇게 되면 4홀을 돌고 나면 상금은 바닥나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돈을 딴 사람들로부터 매번 상금을 걷어 홀마다 나눠 갖는 식으로 18홀까지 진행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일단 있는 돈 다 쓰고 나서 나중 문제는 가진 자로부터 빼앗아 해결하면 된다는 게 문재인 정부의 국정 철학이라고 냉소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어제 문재인이 말한 포용적 성장을 접하며 이 문재인 골프 내기 방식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 북한 좋아한다더니 경제도 혹시 북한 닮아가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